오! 오! 와!
주하나, 오랜만이야.
네? 맞죠. 오랜만이요.
오랜만이다 진짜.
네.
업로드가 언제 되고 안 된 거야 우리?
2달 되지 않았나요?
두 달?
2달?
아니 두 달은 좀 오버하고 한 달 좀 넘었는데.
한 달.
빨리 죄송하다고 인사해.
아니 근데 이게 말이죠. 이제 방학했는데 이게 저도 좀 놀아야죠.
방학하면 놀아야지.
그쵸? 이게 아니 그냥 발로란트 이제 골드 찍고 피파도 이제 월클 찍고 <laughs> 이제 다 찍고 이제 여기 왔어요.
낚시하고 놀면 되잖아.
이제 KO 진짜 칼 그냥 이제 열심히 해야죠.
어?
이제
어? 오늘부터?
오늘부터 열심히 해야죠.
오늘부터 열심히 하는 거야? 알았어. 여긴 어디야?
여기 아까 내비 보니까 송정지로 나와요. 되게 근데 깨끗해요.
여기가 원래 텃골방죽이지, 텃골방죽. 여러분, 저희가 그 집이 계룡이거든요. 근데 여기 5분이면 오는 데입니다. 5분. 거리상으로 한 3km? 여기에 배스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일단 저쪽에는 배스 안 나오면 진짜 없는 거다.
저 산 밑에?
그래서 산 밑에 와 완전 그냥 포인트 그냥
지금 <laughs> 과연 오늘도 배스가 나와줄지.
가시죠.
아, 진짜 더워 죽겠다.
아 35.
지금 몇 도야?
한 아까 차에서는 33도로 나온대요.
33도? 자, 여러분, 여름에는 이렇게 물을 얼려가지고 꼭 이렇게 다니셔야 돼요. 왜냐면 안 그러면 진짜 쓰러지거든요.
땀 닦아야겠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수건도 준비하고.
아,
샘플이야?
더운데.
자, 오늘의 채비는
프리리그.
게리 야마모토 커테일. 그 그늘에 오니까 조금 그래도 좀 낫다.
응.
너무 더워가지고 큰일이다 이거. 천천히 운영해. 가만히 있어도 돼 걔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치라고.
응.
이렇게 통, 이거 통 살짝 살짝 치라고.
아까 치다가 받아 먹었어.
액션을 크게 주면 안 돼. 왜? 네 액션이 마음에 안 드나 봐. 배스가. 여기 대장 잡아야지.
네. 대장 저기 붙어 있어요.
과연 저쪽에 있을까? 오오오 오오.
좀만 더, 좀만 더. 나한테 온다.
Nice!
와.
우와! 우와! Nice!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형? 네가 왜 여기서 있어? 아니, 힘이 장난 아니요.
뭐가 힘이 장난 아니여.
사짜인 줄 알았어요.
네가 말하고도 민망하지? 어?
가짜인 줄 알았는데. 해짜.
그래? 사자가 되고 싶은 짜치.
<laughs> 아유.
좋아!
깨끗해, 근데. 반짝.
그 말로 위로를 삼는 거야? <laughs> 좋았어.
힘은 사짜요.
그래?
네.
그래, 알았어. 아, 알았다고.
아, 믿어요.
<laughs> 그래.
<laughs> 아, 믿어요. <laughs>
좀 더 이제 사이즈를 키워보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너 그거 또 두 번 누른 거 아니야?
아. 너무 작. 에이, 너무 작다. 아니, 너무 작잖아. 오른쪽에서 그 나무 밑에 던지면 때려요. 후.
이 짜치들이 보면은 카이젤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그지?
네.
뭐 넣으면 나와, 카이젤은. 짜치 킬러 카이젤입니다.
대장은 안 나와. 아우. 네. 이런 식으로 던져서 좀 기다리다가 달달달 달 달달 달달달 달달달. 오우.
사이즈 커졌다. <laughs> 사이즈 커졌어. 형 데리고 왔네, 형. 형배. 아까는 동생이었고요. 이제 형!
<laughs> 얘는 크다.
오! 오! 아, 아, 아.
아니, 이렇게 힘을 쓴다고?
<laughs>
<laughs> 아니, 쭉쭉 차고 나가는데 이런다고? 와, 진짜.
아니, 나 진짜 휘는 거.
와, 이런다고?
응.
이렇게 차고 나갔던데?
응.
와, 스피드 크로우인데
어.
이런다고?
자.
저 위스틱에 돌바닥 땅땅땅땅 치고 오면은 그냥 톡 하고 보는데?
오.
어? 네, 있다고 했지?
네.
있다니까 여기. 오늘 지금 <laughs> 사람도 없고 지금 우리 완전 독탕이 독탕. <laughs> 이야, 나이스.
오.
자, 여기는 탑정호입니다. 네. <laughs>
오. 오.
아니야. 이거 한자는 되겠다. 나이스다, 나이스. 오. 저 멀리서.
오.
오. 와. 통통한 배. 예. 여기는 탑정입니다.
오. 오. 와.
크다.
오. 우와.
역시 한 방이 있었어. 한 방이 있었어.
어.
역시. 역시 한 방.
우와. 우와. 와.
Yes! <laughs> 이거 보러 오는 거잖아. 이거 보러.
와.
이야. 와, 요거 한 47, 8 되겠다.
네.
어?
와.
여기는 탑정호입니다. <laughs> 입 닫고 47.
왜 그래?
던지자마자 물었.
오늘은 땀이 네 방울이네, 네 방울.
응?
어?
많이 더워요.
덥지? 지금 한 35도 이상 되지 않을까?
아까 차에서 내릴 때는 34도.
와. 이 폭염에도 덩어리가 나오긴 나오네.
응.
그치?
응.
그게 너무 신기해. 굳이 아침에 안 와도 된다.
응.
어? 사람만 없으면 된다. 주원아, 이제 너무 더우니까 <laughs> 한 마리 잡으면
숨 못 쉬어.
퇴근?
한 마리.
어. 한 마리
시즈미무시.
잡으면 퇴근.
한 마리.
왔어, 왔어. 드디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다.
와.
드디어 왔다. 이야.
안 보여.
드디어.
시즈미무시.
야, 거기 또 모여있나 보다.
어, 응.
주원아. 어?
어.
역시 노싱커. 거기 딱 던지라니까 딱 나온다, 그지?
와. 아, 이 새끼 똥 쌌는데?
어?
이 새끼 똥 쌌어.
어.
똥 싸고 있는데 먹었어.
<laughs> 어? 그지? 거기 딱 던지라니까 딱 나온다, 그치?
와. 드디어. 아, 진짜 또 똥 싸.
대박.
똥 싸고 있어.
똥싸.
똥 싸면서 먹었어.
아, 대박인데?
아.
기분 좋아?
아. 아니, 보고 있었는데, 이쪽 보고 있는 라인 가지고, 탱, 탱, 탱.
어.
와.
역시. 시즈미무시 노싱커?
네.
역시 밑걸림이 심할 때는 노싱커가
시즈미무시. 나 바다에 긁어오니까 때리네. 와. 너무 빡세다.
좋았어.
<laughs> 집에 간다. 아.
자, 여기는 유명한 배스낚시의 메카죠. 충청도에서는 탑정호를 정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배스낚시하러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는데, 자, 이런 학생들도 <laughs> 와서 개고생을 하고.
오지마. 오지마.
<laughs>
좀 한 2달 있다 와요. 숨 못 쉬어.
아, 진짜 덥긴 덥다. 자, 지금, 자, 이제 폭염이거든요. 엄청난 지금 더위를 몰고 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장마가 지나고 폭염 때문에 엄청 시달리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짜치만 나오다가 거기 어디지?
콜방.
턱골방죽 <laughs> 거기 마리수 보러 가겠다고 갔는데 거기서는 정말 너무너무 노잼이었고, 자, 여기는 그래도 아까 47, 이 더운 가운데서도 47짜리가 나와줘서 이렇게 엔딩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아, 너무너무 덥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얼른 샤워하고 편집해야죠. 자, 주한이도 수고했고, 자, 이제 며칠 있으면 개학이거든요, 또 주한이. 그래서 다음 주쯤에 다시 또 만날 것 같아요. 자, 오늘 촬영은 또 여기까지 하고 얼른 집에 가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한 달이 넘도록 지금 업로드가 안 돼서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는 더 노력해서 자주자주 또 영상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갑니다. 런커 하세요.
탑정 나오지 마세요.